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종가 매수하겠습니다. 금요일 종가 매수 종목은 이뮤티 바이오입니다. 차트 보시면 자, 강세 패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초초점 들어왔고, 그 다음에 매수세 노란색 나왔죠? 그 다음에 작은 세력, 큰 세력 들어가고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매수 단가는 삼 점 팔삼에 매수 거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덟 시까지 매수 걸어 보시고요. 체결 되신다면, 체결되신다면 오후 다섯 시에 한번 보시다가 종목이 올라간다 그러면 바로 챙기시고, 만약에 종, 종목이 변동사항이 없다 그렇게 보여지신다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일 점 공삼일팔 해서 매도 걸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음, 저녁 열 시 십오 분부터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요. 변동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는데요. 아, 사이퍼마이닝 정리 익절 완료했고요. 킹소프트도 익절 완료했습니다. 저는 이따 오후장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